준비해가게? 나는 박스 깔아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자녀 계획은 삼 년 뒤면은 어 일단은 뭐 안정적으로 일단은 집, 집하고 뭐 그런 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은 어때?
생활, 생활이 좀 안정적으로 이제 좀 어, 자녀를 키울 준비가 됐다 할 때 이제 낳아야죠. 지금 나면은 힘들어요, 둘 다. 응? 애기도 힘들고 서-, 우리도 힘들고 지금은 힘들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이거 leash 해줘야 되는데 빨리 잡으려면 이거. 카정, 카정 안 가려고요. 카정이 딱히 뭐 크게 이득인가 아닌가 좀 잘 모르겠어. 그니까 카정 안 가는 게 레벨업 속도는 훨씬 빠르거든. 그 레벨업만 보자면은 안 가는 게 훨씬 좋아요. 누구랑 결혼했냐고요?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지금 올라온, 올라온 분이요.
퍼스트 블러드.
아이라인 준비됐어. 맛있어.
어? 카리스 아직까지 저기 있었어? 이러면 카정 가야지. 이러면 카정 뛰어야지. 아직까지 저기 있었으면. 방에 문이 없나요? 아, 여기 오, 오, 옥탑방이에요. 그 방이 아니고 옥탑방.
<laughs>
지금 계단 타고 올라오는 겁니다.
힘들어, 힘들어. 아, 브이알 긴 줄 알아. 롤 브이알 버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세 갈래로 갈라졌어. 안 돼!
적을
아, 이거는 죽는 거라서.
응.
아, 아깝다. 어, 죽는 거라서 그냥 강타 누르는 게 좋은 판단인데, 일단은. 강타는 좋은 판단이었는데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예, 까비. 박스 깔고 강타 썼으면 박스 쿨 아니었어요?
응, 쿨이었어.
에이, 저, 제가 설마 박스 쿨 아닌데 그냥, 그냥 맞으면서 쿨이었을 거야, 아마도.
응. 카직스 앞에다 쓰고 나서 일어난 일이라서. 어, 근데 샤코랑 이 맵이랑 되게, 오, 어떻게 알았죠?
아, 와드다, ward, ward, ward.
와드.
까비. 제라스가 그 좀 약간 멍청하게 상대편 선블루인데 그 스틸하려고 그 깝죽대다가 그 일 레벨에 죽어버렸지. 그거에서 좀 차이가 많이 벌어지죠.
음.
보통은 뭐 블리츠가 견제 가는데 제라스가 그 블루 뺏어먹으려고. 아, 이마트 목포전님 안녕하세요. 어, 일단은 뭐 샤코는 지금 잘 큰 거예요. 얘는 일 킬만 먹어서 티아멜만 나오면 잘 큰 거. 지금 집 가면 티아멜 바로 나오고. 오 레벨. 공포 올리고.
어, 나이스.
아, 근데 한 놈, 한 놈 노려야 돼, 이거.
오, 블리츠! 블리츠가 쓸었는데, 아우, 잡았다!
어, 이, 어, 이거, 이게 그 알리스타가 사 레벨일 때는 그 굳이 베인 노릴 필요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알리, 알리스타가 육 레벨부터 못 잡는 거지, 초반에는 그냥 때리면 죽어, 그냥.
어허.
똑같아, 그냥 초반엔. 방금은 뭐 결과가 좋긴 했는데 어, 애매할 수도 있었다. 좋아서 다행인데.
아하. 신발이 뭐 빨리 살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속 보면 삼백팔십오, 신발도 없는데 되게 빨라요. 이게 샤코가 버프된 이유죠. 샤, 샤코 버프된 이유, 신발도 없는데 이속이 신발 낀 것보다 예전, 예전에 그 신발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라스 투도란? 아직까지 투도란 가는 애가 있네.
벌칙 방송 중이니.
아, 벌칙 방송이냐요. 이거 마블 스튜디오에서 이거 사온 건데.
자랑하려고 꼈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어? 마블 스튜디오에 이거 패길래 자, 자랑하려고
응?
딱 이거 나하고 사왔지.
멋부린 건데 지금 잔뜩 멋부린 건데.
그냥
<laughs>
이거 끼면 내가 샤코가 될 수 있구나 하면서 사온 건데. 너 가라, 살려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
잘 가시게.
한 마리 더 온다. 응, 안녕.
아, 나 근데 죽을 것 같아. 카타리나한테. 아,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보돌은 그대로 있지.
<laughs> 샤코가 샤코를 하고 있네.
오,
저 먹어 포션.
이거, 이거부터 이거.
응.
알리스타 성기동.
어, 칼리스타 앞에 그거 썼다. 어, 저거 썼다. 응.
아, 아고 까비 까비 까비.
아우! 아, 진짜 아까워.
어예, 밀어주자 이거, 밀어주자 이거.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보였는데 아깝다.
응.
화정 들어오죠 지금. 딱히 뭐 지, 지사는 아닌데 먹으라고 하죠. 저거 뭐 먹을 것도 없어. 들어가도 먹을 거 없고. 어, 눈 수술함? 아, 아, 네, 눈, 눈 수술해가지고 이거 잠, 잠시
<laughs>
낯걸림 땡기고, 어, 땡기기 쿨.
개소주님이 협박당하고 있으면 오른팔을 들어주세요. <laughs> 책상 유튜브에다가 올리고 있어요.
아, 나 근데 카타가 무섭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쟤 다 죽겠다. 인정? 아!
날라갔다.
나이, 와!
아, 블리츠, 블리츠.
타이밍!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블리츠 이끌이.
이게 좀 춥긴 한데 진짜 이게 좋은 것 같아. 시끄럽게도 뭐라 할 사람이 없는 거.
응. 카직스 그래 피하는 거 봐서.
오케이, 육 데스.
조종당하는 것 같아.
아, 뽀큐링님, 네, 안녕하세요. 아, 신발 용사 한 방에 가자 그냥. 어차피 지금 이속이 삼백구십삼 점점 늘어나. 이 늘어나는 이유는 지금 이 끈질긴 사냥꾼 카리스, 카타리나, 알리스타 세 마리 잡았고 가렌베인 잡으면 더 늘어나죠 이속이. 어, 두 마리 잡으면은 사백이 넘어가는데. 다이애나 정글 몇 티어? 어, 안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이번에 패치되고 좀 별론 것 같아요.
나이스! 잠깐만. 많이 맞았고. 어, 저거 뭐지?
뭐해? <laughs> 용감해! 뭐해?
<laughs>
야, 베인 나왔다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이건 베인이야. 어.
와, 나 저거 베인인 줄 몰랐어.
어. 프로, 프로제, 프로젝트 베인.
애쉬인 줄 알았어. 애쉬인 줄 알았어.
그래?
어. 어, 애쉬가 점멸 썼나? 왜 저러지? 이러고 있어. 구르기구나.
그러니까 워낙에 요즘에 프로젝트 뭐 팔려고 그냥 이거 저거.
비싸니까.
미쳐 날뛰고
<laughs> 오. 자연스럽게 분노까지.
전리품 획득해야지 이렇게.
일 티어 정글 랭가. 렉사이드
렉사이? 렉사이도 뭐 나름 느낌 있는데 렌가가 더, 더 있지. 가면 쓰니까 더 잘하는 것 같다고요? 당연하지 않습니까? 샤코 그 자체인데 지금 가면 쓰면.
<laughs> 내가 조종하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지금 내가 샤코가 된 것 같은데 지금 이러고. 아, 얘, 얘는 무섭다. 돈이 너무 많다.
아, 공포 아까워. 뭐야? 오, 오빠 너무 아프다.
오, 오른쪽으로 피하기.
오, 안 돼! Q만 피해!
아, 어, 근데 분신이 잘 버티네요.
아!
원래 분신이 본체보다 빨리 터져가지고 그 폭파 데미지로 죽어야 되는데.
응.
와, 이 내 분신은 왜 이렇게 잘 버텨요?
그니까.
죽으라고 던지는 건데 쟤.
응.
안 그런가요, 님들? 생각보다 진짜 분신 엄청 잘 버텼지 방금. 신기하네. 왜 이렇게 잘 버텨? 복장 실화인가요? 음, 샤코 그 자체입니다.
음, 샤코 그 자체입니다.
에헴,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샤코를 하려면은 요 정도 그 샤코를 이해할 줄 알아야지.
<laughs> 샤코를
샤코 그 자체가 돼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라스 봇. 어, 이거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잠깐만, 누가 빼갔어 이거. 아, 제라스 너무 많이 죽었다 이거.
음. 아, 근데 텍사 상대로 제라스 맞추기 힘들어.
샤코 팁이요. 졸라 개 졸렬하게 해야 돼요. 졸라 그 졸렬 그 자체.
상대방이 입에서 아씨 졸라 더럽게 하네 딱 그, 그 말이 나오면은 일단은 샤코 잘하는 거야.
죄송.
게임 참 더럽게 하네 딱 그, 그, 그 말이 나오게. 알잖아요. 그 일 대 뭐 격투 게임 뭐 그런 거 할 때 있잖아. 그 짤짤이 그 약대비 콤보 막 쓰면 존나 이 새끼 개 더럽게 하네 막 그러잖아. 그게 한마디로 잘한다는 거잖아.
<laughs> 응.
그런, 그런 말이 나오게. 돼지 드래곤.
난 분신 쓰고 살금살금 들어가는 캐릭 있잖아. 그거 못해. 막 분신 쓰고 살금살금 들어가는데 내가 떨려.
아 <laughs>
<laughs> 어, 들키면 어떡하지? 막 뛰는 거야, 달달달. 부들부들. 그래서 트위치 이런 거 못해.
트위치 정글도 한번 할까? 스킨, 스킨 아까 세 개 받았는데 트위치 거.
응, 응,
원래 롤이란 게임이 그러죠. 내, 제가 하면은 와 개쩌네, 상대방 하면 와 존나 더, 더러운 새끼.
응. <laughs>
내가 하면 잘하는 거, 상대방이 하면 더러운 거.
그러니까 오늘은 챔프 추천이 없다. 그냥 하고 싶은 거 하, 하는 날이네.
어. 음, 애매하다 이거. 카타 무섭다.
카타? 아, 카타는 덤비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쟤 그거 써야 돼. 그거 하는 거. 와, 오빠 너무 빨리 잔다. 오! 나이스!
이렇게 분신이 먼저 터져야지.
와, 오.
오, 근데 카타는 무서워 확실히.
오빠, 희희님 잘하신다.
어, 잘해. 지금 계속 잘하고 있어.
지금 계속 다른 캐릭 하고 있어.
어.
아까 알리도 잘했고, 지금 블리츠도 엄청 잘했잖아. 룰루도 하고. 어허. 내가 차라리 희희님이랑 bottom 듀오 가서 이기면 안 되나? bottom 한번 가야겠다.
지금?
아니, 지금 못, 뭐 어떡하라고 나 <laughs> 엎드려서 게임하라고?
<laughs>
<laughs> 이 찬바닥에? <coughs> 지금 듀오하는 서포 돌격호 후계자임? 나 격호님처럼 잘해.
자, 일단 삼 일째 사오고요.
<laughs>
아, 집 좀 보게. 집 좀 가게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엄청 봤었는데, 어, 앞에 개, 개자가 붙어있는 거 보니까 맞네요.
<laughs>
어, 같은 개씨네.
같은 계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아파.
오우씨, 연계가 안 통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다, 그냥 아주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위일체 나오고, 닌자 신발 나오고, 이러면 이속이 몇이지? 아, 네, 신혼여행 갔다 왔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라스가 이오삼. 아, 나 이제 딱히 별로 필요 없으니까.
나 샤코 형이라고 불러주세요.
빠른 바론? 빠바. 일단 핑하는 깔아놨고.
<laughs>
예, 오지고 지리고 바론, 바론.
어이구.
바론 가도 되는데. 니 먹어라. 바론 가도 되는데, 이거. 야, 진짜 참 제라스 씨 게임도 못하는데 가지가지 하나 진짜. 네, 방금은 그 투돼지 드래곤이라서 그 바론 가면 딱이죠. 제가 돼지 드래곤 제일 싫어하는데 그 있을 때는 이러고 그냥 바로 먹어야지 빨리.
돼지가 발음 잘 잡아?
추가 데미지 이십. 그 타워, 타워하고 오브젝트,
음.
에픽 몬스터하고 포탑 데미지.
아우! <clears throat> 나이스.
아, 대의를 위해.
우와, 화면 임팩트 보소. 와, 저
어, 자꾸 분신, 분신 터졌다.
나이스. 나이스 공포!
어, 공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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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박스, 박스 데미지.
오! 나이스!
야,
와, 오러시?
박스 데미지 되게 많이 떴다 방금.
응.
박스 다 터졌어 지금 데미지로.
왜냐면 박스를 제거할 그 정신이 없어, 애들이.
오, 데미지 많이 터졌네 박스가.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따리 잘 터져.
야, 소천사 나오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고정템들이죠. 아, 여기까지가 아니죠. 그 피바라기까지가 이제 고정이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샤코 수호천사 나오면 진짜 잡기 싫더라. 수호천사로 깨어난 순간 사라지잖아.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선글라스 이거 한정판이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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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정판이라고 해서 사왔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laughs> 샤코 그 자체?
음. 한정판이라고 하길래 바로 제가 또 한정판 좋아해서
제압되었습니다.
어? 채팅창 아 있는데? 한, 한 칸밖에 안 보이네.
어 이제 이제 하나 썼으니까 올라가는 거지.
아, 리셋이 되는구나.
아, 딸이나 잡아버려? 개펴버려 그냥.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위로 위로 위로. 슬로우 걸고 한 번 더 슬로우. 단검 던지면 슬로우.
으악! 나도 슬로우. 왜 슬로우 걸렸지?
제 총검.
어.
총검 총검 슬로우.
신혼여행 여행 간 거 유튜브로 올릴 생각 있나요? 어, 신혼집 어느 정도 정리되면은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네.
연습 겸?
연습 겸 여행 여행 방송 연습 겸.
응. 어. 한번 해보려고. 아우, 까비. 샤코 레드 있을 때 단검 데미지 진짜 짜증나.
이러면은 이제 궁쿨이 사십칠 초. 와, 현이공주 hi.
어?
하이로.
하이로. 현희님도 그 뭐지?
그, 그, 예식장, 결혼식장.
그 결혼식장 왔어요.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백팔십육 데미지 진짜 안 나온다. 이거 단검 너프되고. 이게 원래 최소 삼백짜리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던져도 삼백이 떠야 되는 건데 너프 돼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프, 너프인데 라이엇은 버프라고 말을 하죠. 그만큼 밸런스를 못 잡는다. 자기들 말로는 내가 버프를 시켰다 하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버프를 시켰는데 딜이 안 늘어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가죠.
아이고!
승리!
예. 수고했다, 샤코.
와이프분 얼굴이요? 그 유튜브 가면 있습니다. 아, 아, 오졌다 샤코. 아, 줘. 나 아직 안, 나 안 끝났어 지금.
왜?
샤코 그 자체야 오늘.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어떻게 수염도 그려줘?
응?
수염도 그려줘?
아니 아니야. 그 기, 기본 샤코는 수염 없어.
멋쟁이. 내가 진짜 멋쟁이 샤, 내가 멋쟁이 수염 그려줄게.